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어, 오후 시간 이제 두 번째 시간 이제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두 번째 영상으로는 이제 글로벌 반도체 공급 대란, 아, 최근 들어서 글로벌 반도체가 공급이 대란, 공급 품귀 현상이 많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전 세계에 지금 삼성전자가 반도체 사업을 하고, 있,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요 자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글로벌 브랜드 이제 디램 revenue ranking인데요. 사실 이 자료는 이제 점유율을 좀 보려고 제가 이 자료를 좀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이따 설명드리고요. 최근에 이제 글로벌 이제 반도체 수급난이 이제 심화되면서 한국과 대만의 이제 반도체 산업의 지배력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조-, 재조명이 되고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어, 반도체 시장 하면은 삼성전자, 네, 삼성전자가 있죠, 우리나라에. 그리고 두 번째, 아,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우리나라에는 일, 이 위가 있는데요. 어, 양국이 이제 생산하는 반도체 글로벌 의존도가 심화되면서 이제 미국을 중심으로, 어, 공급망 재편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어제였죠. 엊그제, 엊그제였군요. 네, 그래, 블룸버그라는 이제 통신사에서는 한국과 대만의 반도체 파워가 미국과 중국을 흔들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목 기사를 보도하는 이제 양국의 반도체 시장 영향력을 집중 조명을 하고 있는데요. 어, 블룸버그는 이제 파이브지 이동통신, 요즘 최근 이제 사회적 이슈죠. 파이브지. 그리고 뭐 파이브지나 에이아이, 로봇이나 뭐 이런 이제 자동화죠. 자율주행, 뭐 사 차 산업혁명에 어, 모든 이제 이런 시스템, 파이브지 이동통신, 인공지능, 자율주행 뭐 이런 데는 모든 게 다 반도체가 필요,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주요 산업들이 이제 발달함에 따라 반도체 이제 산업적 중요도가 이제 더욱 확대될 것으로 이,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한 최근 이제 반도체 수급난으로 주요 이제 글로벌 이제 기업의 자동차 생산 라인이 지금 멈춰선 상태잖아요. 그래서 한국과 대만에 대한 이제 세계 경제의 이제 의존도가 확인이 되고 있, 있습니다. 어, 보스턴 컨설팅 그룹과 이제 미국 반도체 산업협회에서 보고서에 따르면, 어, 세계 반도체 생산 역량에 대해서 대만과 한국의 비중은 각각 여기 보시면은 뭐 이십일 점 칠, 아, 이십일 점 칠 퍼센트와 이십 점 구 퍼센트로 일, 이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십사 퍼센트, 네, 한국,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퍼센트라고 하-, 했고요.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십 퍼센트. 네, 그래서 이게 합치면 사십일 퍼센트고요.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십일 점 육 퍼센트입니다. 네.
특히 이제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이제 점유율이 이제 칠십 퍼센트에 들어선 걸로, 어, 보고 있는데요. 메모리 반도체 여기 보시면은 사십일 점 일 퍼센트와 이십구 점 오 퍼센트가 이제 삼성과 한국입니다. 네, 그리고 삼 위가 이제 마이크론인데 점유율 이거 두 개 합치면 칠십일 퍼센트거든요. 네, 그래서 전 세계 시장을 지금 점유를, 점유를 하고 있다고 말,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삼성전자가 전분대기 이제 전분기 대비 이제 삼 점 일 퍼센트가 늘어나서 칠십사억 사천만 달러의 매출을 기록하고 사십이 점 일 퍼센트 점유율을 차지를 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오 점 육 퍼센트가 상승을 했는데요. 네, 오 점 육 퍼센트가 상승을 해서 오십이억 이천만 달러로, 어, 점유율은 이십구 점 오 퍼센트를 이제 기록을 했습니다. 아, 정말 이런 거 보면은, 어, 반도체 시장이 점점점, 어, 열기가 뜨거워지고 있다라는 게 이제 조금씩 느껴지기도 하는데 사실 체감상은 느껴지진 않아요. 왜냐면 주가에 영향을 받지는 못해서 그런지 사실 제가 주식을 처음 시작했을 때가 사만 구천 원 정도 됐었거든요. 그 여기서부터 이제 삼, 저는 삼성전자 우도 투자를 했고 예전에 삼성전자도 투자를 했는데 지금은 그냥 다 삼성전자 우에다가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만 구천 원에서 이게 거의 뭐 팔만 원대까지 갔었나요? 정확하게 제가 기억은 안 나는데, 어, 이때까지만 해도 진짜 주가가 거의 떨어지는 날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때도 조금 아, 살걸 뭐 이런 생각 사실 했었어요. 그러니까 주가가 이제 계속 오르-, 오르다, 오르고 있다가 그러니까 이제 떨어질 때가 이제 매수의 기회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떨어질 때 떨어지면은 또 더 떨어질까봐 사지를 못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또 오르면은 또 올라가지고 아, 이때 살걸, 이때가 저점이었네, 뭐 이런, 이런 생각 때문에 제가 또 매수를 못했다가 또 이제 주가가 계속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육만 원, 막 칠만 원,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주가가 계속 횡보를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그냥 무조건 이제 파란불일 때, 파란불일 때 이제 매수를 하자, 이런 생각으로 이제 주식 투자를 하게 되다 보니까 제가 이제 방송에서도 항상 말씀드리는 게 사실 그렇게 따지면 제가 사만 구천 원대 몰빵을 지금 했으면은 큰 수익을 냈을 텐데 이런 생각이 또 들게 되잖아요. 근데 뭐 지나간 거는 어쩔 수 없고, 어, 주가라는 게 어차피 오 년, 십 년, 십오 년 우리 장기 투자할 거잖아요. 그러면은 사만 원, 오만 원, 육만 원이라는 금액은 사실 큰 돈이 아, 아니라고 이제 생각이 들거든요. 아, 그때는 이게 크게 느껴졌는데 지금은 얼마 안 되네. 그 삼성 십 년 후에 뭐 삼성전자 오십만 원이라고 치면 뭐 개인적인 바람이지만요. 네, 어쨌거나 네, 그래서 항상 이제 파란불일 때 저는 지금 일단 매수를 하고 있는데, 어, 현금 비중 보유를 항상, 어, 차, 두고 있어서 삼십 퍼센트 정도 이제 현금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투자의 하나의 기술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이제 보유를 하면은 이제 월급을 받을 때마다 어, 적금식으로 어, 삼성전자에 투자할 계획이 있고요. 어, 약간 조금 다른 쪽으로 빠지긴 했는데, 어, 이제 다시 들어가서 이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뭐 전기 대비는 이제 에이에스피 뭐 디램 평균 이제 판매 가격이 에이에스피라고 하는데요. 어, 하락을 했지만 비트 단위로 이제 늘어나서 가격 하락으로 인해 매출이 감세, 상쇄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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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거나 이제 뭐 삼 위 대만의 뭐 마이크론, 네, 마이크론 뭐 이러한 회사들도 뭐 공장 정전으로 인해서 점유율이 전기 대비 이 퍼센트 정도 이제 하락을 했다라는 부분만, 어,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거나 삼성전자 슈퍼 호황기, 즉 슈퍼사이클이 온다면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은 어떠실 것 같아요? 같으세요? 네, 저는 정말 이거 생각하면은 정말 가슴이 뜨거워지는데요. 지금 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가가 하락을 하면 과감하게 투자를 하고 있고, 사실 망설여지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근래 들어 코스피가 이제 삼천선을 유지하고 있지만, 어, 계속해서 연기금이 매도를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매도를 한다고 지금 뉴스나 인터넷에서 조금만 찾아봐도 나오잖아요. 사실 이런, 이런, 이럴 때 사실 명품 주식을 투자를 과감하게 해야 나중에 이제 보상을 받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최소한 은행보다는 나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은행에 돈을 묶어두면 저금리 시대에 이자가 영 점 칠오 퍼센트, 평균 영 점 칠오 퍼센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뭐 이거는 거의 이자가 얼마 안 되잖아요. 어, 그렇다 보니까 이제, 어, 삼성전자를 투자하고 나서 이제 마이너스가 된다면 빼지 않고 냅두면 그 돈은 내 돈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은 벼락거지가 된다는 말이 있듯이, 어, 항상 재테크를, 어, 꼭 생각을 하시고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쨌거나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오 년, 십 년 같이 삼성전자를 보유하면서 같이 앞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전불패였습니다. 감사합니다.